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여러분, 택배 개봉기가 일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옛날에는 진짜 밥 먹듯이 찍었는데 작년 생일 때 이제 생일 선물 받은 거 찍고 일 년이 지나서 또 생일을 맞아서 이렇게 택배 개봉기로 가지고 왔습니다. 선물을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많이 보내주잖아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wishlist를 진짜 많이 담아놓습니다. 저는 저만큼 많이 담아놓은 사람 본 적이 없어요. <laughs> 대부분 잘 안 담아놓더라고요. 어차피 어, 친구들랑 돈 쓸 거면 내가 갖고 싶은 걸 받으면 나도 좋고 주는 사람도 좋고, 그 선물을 많이 받았지만 사실 결국에는 제가 갖고 싶은 거를 많이 담아둬서 보내줬다. 그 wishlist 있는 거를 잘 모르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친구들이 보내준 것도 있고 제가 구매한 거 또 같이 해서 보여드릴게요. 몇 개야 도대체? 아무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뭐부터 열어볼까? 네, 거실화입니다. 거실화가 필요했어요. <laughs> 이 거실화 지금 신고 있는 게 있는데 낡고 바닥도 막 눌리고 이제 좀 갈 때가 됐어. 그래서 필요해가지고 핫핑크 거실화가 있어서 이거 골라봤어요. 폭신폭신하네요. 그리고 제가 왜 이렇게 서서 하냐면 여기 이렇게 앉으면은 얼굴만 나와가지고. 생일날은 특별한 걸 하진 않았고 그냥 동생이랑 조카랑 데이트했습니다. 다음 이거는 보배. 제가 보조 배터리가 두 개가 있는데 두 개 다 오래돼가지고 요즘에는 보조 배터리가 이렇게 맥세이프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되게 좋아 보여서, 그리고 원래 쓰던 게 맛이 가기도 했고 그래서 이거 갖고 싶었어요. 깔끔하다. 여기 보조 배터리 폰을 어, 이렇게 붙어요. 붙고 여기 뒤에 다리가 있어가지고 세울 수가 있어요. 어, 이렇게 가로로도 되네. 세워놓고 영상을 본다든지. 근데 막 접착력이 엄청 강하진 않은데 좋아요. 네, 여기 이렇게 불 들어오고 버튼은 이렇게 간단하게 하나 되어 있고 이게 무선 충전이 되지만 선을 꽂을 수 있는 포트도 있습니다. 이거는 택배로 온 건 아니고 백패킹을 갔는데 친구가 백패킹 무거운 가방에 이거를 하루 종일 메고 있다가 박지에 도착해서 선물을 딱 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동했던 선물입니다. Tritensil? 어느 나라 브랜드인지 모르겠는데 스티커가 이렇게 있고, 아, 원산지 미국이라고 돼 있네요. 내일 또 그 친구와 백패킹을 함께 가는데 내일 이걸 가져가서 써야겠다. 오, 귀여워. 식기인데 근데 어떻게 빼는 거지? 부러질 것 같아. 어, 그냥 이렇게 하면 되나 봐. 숟가락이랑 포크, 귀여운 칼도 이렇게 있어요. 보관할 때는 아, 그냥 이렇게 가볍고 귀엽다. 정말 정말 경량해야 될 때는 어, 가지고 다닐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제가 고른 거는 아니고 언니가 보내주신 건데 L'OCCITANE 핸드크림인데 박스가 너무 예쁘네요. 상콤상콤.
향을 옵션을 이제 고를 수 있었는데 아보카도인가 아몬드인가 뭐 그게 좋다고 해서 써보고 싶었는데 품절됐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요거 그냥 제일 많이 쓰는 거 요거 골랐습니다. 요즘 몸이 건조해서 핸드크림 잘 쓰거든요. 다음으로는 책인데 이렇게 안에 종이 두꺼운 게 있어가지고 안 망가지게 이렇게 오네요. 제가 읽어보고 싶었던 책 모순. 예민함이라는 무기. 내가 너무 예민하니까 <laughs> 한번 읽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읽고 싶었던 책. 작년에 받은 것도 <laughs> 아직 손도 안 댄 것도 많은데 말이죠. 책 수집가인가 봐요. 아, 이거 제가 되게 갖고 싶었던 거. 짜잔! 귀여워. 이거 제이비엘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보통 백패킹 다닐 때는 없이 다니긴 하는데 그래도 좀 음악 듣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음악을 틀어도 되는 곳에 간다든지. 그래서 스피커가 하나 좀 있으면 좋겠다. 음질이 좋은 걸로. 옛날부터 제이비엘 이거 스피커 하나 갖고 싶었거든요. 색깔이 엄청 다양한데 저는 핑크를 골랐거든요. 오! 귀엽다! 어, 생각보다 더 이쁜데? 색깔? 예쁘다. 아, 조금 더 작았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제 손만 하거든요. 그냥 좀 편한데 다닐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핑크색에다가 실리콘 재질로 제이비엘 민트색 이렇게 들어가고 버튼 버터색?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어, 너무 색깔 조합이 귀엽다. 그래서 비너 해가지고 가방에 매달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먹는 거랑 건강에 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거는 예전에 담아뒀던 건데 오, ORO BAILEN 올리브 오일입니다. 좋은 올리브유라 해서 옛날에 담아놨던 것 같아요. 백 밀리리터짜리. 올리브유도 저도 사실 지금 큰 거 한 일 리터짜리 사서 먹는데 이게 산패가 되니까 좀 적은 용량 있는 걸로 사 먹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애플망고가 들어있었어요. 과일이라서 미리 꺼내가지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여기가 Suplin이라고 카카오톡 과일 여기서 취급하는 게 많더라고요. 여기 과일들이 제가 몇 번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어요. 애플망고 이것도 진짜 맛있었고 식품류는 제가 담아놓은 거는 아닌데 친구들이 준 건데 저도 친구들 생일 때 선물을 하잖아요. 그럼 친구들이 <laughs> 저처럼 wishlist에 좀 담아놨으면 좋겠는데 대부분 다 안 담아놓더라고요. 그러면은 저도 보통 과일 선물을 해요. 물건은 취향을 모르기 때문에 물건 취향 안 맞는 거 받으면 진짜 곤란하단 말이죠. 그거 안 받을 수도 없고 받아도 좀 싫고 <laughs> 쓰레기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선물은 없어지는 게 제일 좋다고 하잖아요. 집들이 갈 때 뭐 휴지 하는 것처럼. 그래서 과일 선물이 저는 좋더라고요. 왜냐면 요즘 과일이 너무 비싸서 좀 쉽게 잘 사 먹지 못하기도 하고 먹어 없어지는 거고 하니까 저는 과일 선물 좋더라고요. 여기에는 그 조선호텔 뭐 케이크가 들어있었어요. 냉동 케이크. 요즘에 또 케이크도 어디 가서 교환하고 이게 아니고 냉동으로 이렇게 오더라고요. 받아가지고 잘 먹었어요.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것도 이제 친한 동생이 그냥 보내준 건데 이거는 지금 냉동실에 있는데 Le Cadeau de ma vie? 좀 인기가 많은 에그타르트 세트인 것 같더라고요. 동생이 당 떨어질 때 하나씩 꺼내 먹으라고 보내줬는데 짜자잔. 에그타르트가 열여섯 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종류가 좀 다양해요. 맛있게 생겼죠? 그리고 이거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 오, 아 예쁘다 이거. 제가 유리컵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런 내열유리 이중, 어 근데 이거는 좀 잘못됐다. 뭔가 이물질 같은 게 아예 유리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기포 같은 것도 되게 여기 많이 보이고, 어 여기. 여기만 이런 게 아니고 여기 이런 데도 약간 흠집 난 것처럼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어머 이거는 좀 아니다. 여기 무슨 유리 조각 같은 게 여기 안에 들어있거든요. 이거는 진짜 완전 불량인데? 유리 안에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지금 뭐 만져보니까 와 이런 거를 이뿐만이 아니라 되게 많아 지금. 바닥도 마찬가지고 제가 이렇게 유리잔에 따뜻한 거 마시는 거 좋아해가지고 골라본 건데 여기 약간 라벨 붙은 것처럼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디자인은 마음에 드는데 퀄리티가 좀 문제가 있네요. 제가 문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오, 박스가 예쁜데요? 와, 나 열자마자 <laughs> 여기 칼로 여기 손잡이 긁어버렸어. 이거 귀여워. 이게 뚜껑. 멀티팬이거든요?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담아봤어요. 되게 묵직하다. 인덕션 되는 거고 이게 이렇게 팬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팬으로도 쓰고 이게 보면 좀 깊어요. 냄비처럼도 쓸 수 있는 그런 멀티팬. 이뻐가지고 골라본 거예요. 근데 요리가 잘 될지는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오셔요. 박스가 <laughs> 이렇게 큰데 내용물이 이거야. ARC'TERYX 장갑입니다. 제가 이제 산 다니거나 백패킹 갈 때 노스페이스 장갑을 끼는데 겨울에 너무 추우니까 한 겹 그 껴도 손끝이 너무 시린 거예요. 한겨울에는 장갑도 두 겹을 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장갑이 필요했는데 ARC'TERYX 이너 장갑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RHO glove고 하나가 뭐였지? 고딕이었나? 두 개를 막 비교를 해봤는데 완전 울이어가지고 너무 약해 보이더라고요. 좀 그래도 단독으로도 쓸 수 있는 걸 갖고 싶어서 이걸 골랐거든요. 근데 또 신기한 게 있었어. 제가 이제 인터넷에 검색을 했을 때는 엑스스몰이 다 품절이었거든요. 근데 여기 카카오톡 선물하기에는 이게 떠 있어가지고 아 이게 이렇게 해놓고 배송 안 되는 거 아니야? 했는데 진짜 온 거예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 오, 느낌 좋은데? 오, 이쁘다. 좀 매끈하고 이렇게 스판기 있는 이런 소재거든요. 그래서 단독으로도 쓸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근데 얘도 막 엄청 단단하고 질긴 소재는 아니어서 로프 막 땡기고 좀 막 쓰면은 망가질 것 같긴 한데, 오 근데 되게 내 손에 사이즈가 딱이다. 이게 엑스스몰이거든요. 여기에만 ARC'TERYX 여기 달려있어요. 이너다 보니까 여기 이제 손목 부분이 좀 길어요. 터치하라고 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안 되는데요? 똑똑! 똑똑! 아, 꽉꽉 누르니까 잘 되네. 어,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거 내일 바로 이것도 써야겠다. 그리고 또 넬슨 스포츠. 이거 또 하나의 이제 과대포장.
요거 하나 들어있어요. 숑. ARC'TERYX 메리노 울 그로토 mid socks입니다. 스몰 사이즈고 흰색이랑 초록색, 뭐 검은색 있었는데 저는 기왕이면은 딱 튀는 예쁜 색깔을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파란색을 골랐어요. 이 양말 하나가 사만 구천 원입니다. <laughs> 진짜 되게 따뜻할 것 같긴 하네요. 발목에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고 발목 뒷부분 ARC'TERYX 쓰여있고 발가락 부분에도 ARC'TERYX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뻐서 골랐습니다. 매트예요, 매트. 전기 매트. 제가 그 피부염 때문에 전기장판을 매트리스 다 덮는 거를 다 치워버리고 거의 하반신만 하는 아주 작은 뭐 거의 소파용 일 인용 그 매트를 썼는데 그것만 하니까 너무 추워가지고 제가 추위를 많이 타는데 제가 이제 캠핑하려고 샀던 작은 매트 있거든요. 그거를 켜가지고 또 상반신을 그거 덮고 자고 이렇게 이중으로 쓰고 <laughs> 살았어요. 근데 이제는 제가 피부염도 이제 없어졌으니까 매트를 써도 될 것 같아서 너무 추워가지고 두 개 쓰는 게 좀 번거롭잖아요. 웃기잖아요. 보다가 탄소 매트? 이게 있어가지고 근데 이것도 어, 꽤 크네 생각보다. 저는 이것도 일 인용을 골랐거든요. 가끔 이제 친구들이 오토 캠핑을 이제 초대해줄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가서 쓰려고 이것도 캠핑을 생각해서 일 인용으로 골랐는데 아침에 덮으면 딱 맞으려나? 이것도 제가 고른 건 아니고 친한 언니가 보내주신 건데 그 언니가 굉장히 감각이 좋은 언니여가지고 딱 보내주셨을 때부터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릇이에요. 오, 묵직하다. 이게 이제 도자기 파스타 그릇인데 도자기 그릇 쉽게 이제 중국산 쓰지 말라고 많이 하거든요. 국산 도자기여가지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좀 비정형? 완전 동그랗지 않고 울퉁불퉁 이렇게 한 게 좀 유니크하고 이렇게 테두리에 파랗게 들어간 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좀 많이 먹으니까 좀 큰 그릇을 좋아하거든요. 음식 담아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코토나? 슝. Kotona at home 뭐 이렇게 돼 있는데 핀란드어로 집에라는 뜻이래요. 코토나가. 수건 세트입니다. 수건 세트. 저는 이제 통일된 게 좋아서 흰 수건만 쓰는데 그냥 이런 게 너무 예뻐 보이고 씻고 나와서 이런 예쁜 수건 쓰면 기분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골라봤거든요. 이렇게 예쁜 수건 안 써봤어요. 그래서 색깔 조합이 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 푸른색이랑 이 스트라이프가 예뻐가지고 이걸로 골랐어요. 이런 수건. 그리고 이렇게 핸드 타월도 두 개가 들어있어요. 이제 마지막 얘네들은 제가 구매한 것들이에요. 이건 쿠팡에서 산 건데 영양제입니다. 제가 요즘에 집에서는 되게 잘 자거든요. 근데 백패킹만 가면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 추운데 막 두 시간은 기본 잠을 못 자고 계속 뒤척이다가 막 추위에 덜덜 떨고 그러니까 너무 괴로운 거예요. 주변 친구들도 좀 수면제 같은 거 처방을 받아서 다녀보면 어떻겠냐. 그 정도로 잠을 좀 못 자서 막 밤을 막 꼬박 샐 때도 있고 그래서 쿠팡에 잠 잘 오는 영양제 하면은 이제 멜라토닌 많이 나오는데 제가 인스타 하다가 이 성분을 보게 돼가지고 아시아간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막 찾아봤었는데 mood and stress support라고 써있거든요. 좀 스트레스 완화해주고 아무튼 좀 궁금해서 도움이 될까 싶어서 사봤어요. 이거 Jarrow Formula 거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백패킹 가서 사진을 많이 찍는데 카메라로 찍는 게 되게 이쁘게 나와서 카메라 갖고 다니거든요. 파우치에 담아서 비너를 달아서 가방에 메고 다녔는데 이게 너무 거추장스럽고 꺼냈다 넣었다가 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요즘 막 춥고 막 손 시렵고 이런데 그래가지고 아 목걸이로 하고 다니자 싶어가지고 굉장히 튼튼해 보이네요. 색깔 다양했는데 블랙으로 골라봤어요. 가격도 비싸지 않았어요. 만 원 정도였나? 아, 좀 앉을까 이제? 이것도 이제 백패킹 용품인데 음, 물통입니다. 아, 이렇게 최근에 이제 다른 고수분들 보니까 요거 많이 쓰시더라고요. 소재가 이래서 다 먹으면 이렇게 작아지는 거. 사이즈가 이게 일 리터예요. 일 리터면 꽤 많이 들어가는 거니까 아, 이거 좋다 싶어가지고 샀습니다. 이것도 내일 가져가야겠다. 이거 이제 스포츠캡? 이거를 같이 팔아서 샀는데 이것도 얘기 들어보니까 이게 별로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써보신 분이 너무 잘 눌린다고 했나? 좋을 것 같은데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어요. 그다음에 에이치에이치더블유 기어. 이게 뭘까요? 백패킹 안 하시는 분들은 <laughs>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테이블입니다. 이게 이렇게 하면은 육십 몇 그램인가? 그러거든요. 똑딱이로 테두리마다 이런 끈이 다 달려있거든요. 더 탄탄하게 고정할 수 있게 있는 건데 이거 없어도 고정이 잘 돼서 그냥 이것도 거추장스러우면 떼도 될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세워서 테이블로 쓸 수 있는 겁니다. 이거 버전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깨끗한 게 있고 여기 막 이렇게 쓰여진 게 있는데 저는 이걸 골랐어요. 끈이 같이 들어있어서 이걸로 고정을 할 수 있습니다. 백패킹 용품을 열어볼게요. 사려고 들어갔던 게 이거 서머레스트 G시트. 고수분들이 이걸 많이 쓰더라고요. <laughs> 제가 원래 쓰던 게 이거 네이처하이크 거 그거였는데 이것도 괜찮거든요? 이렇게 딱 보면은 얘가 더 얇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얘가 크지만 굳이 굳이 사진 않아도 됐었을 것 같은데 그냥 이게 좋아 보여서 저도 갖고 싶었습니다. 육십 그램 이라고 하네요. 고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그리고 이제 사면서 여기서 묵직하네. 엠에스알 망치를 샀습니다. 원래 망치 안 샀었는데 저번에 오캠장을 갔다가 제가 원래 오캠 망치가 있는데 그걸 두고 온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망치는 필요하니까 그냥 이 김에 사자 싶어가지고. 와, 근데 이렇게 무거운 걸 들고 다닌단 말이야? 되게 무거운데?
그리고 그냥 여기서 쇼핑하는 김에 제가 막 구경하는 거 좋아하니까 여기에 색색의 카라비너를 팔더라고요. 요즘에는 이런 비너가 패션 소품으로도 쓰기 좋은 것 같아가지고 깔별로 네 개 사봤어요. 제가 확실히 요즘에 좀 이런 푸른 계열을 좋아하나 봐요. 어, 옷도 그러네? <laughs> 아, 이제 찐막! 어, 왜 이렇게 묵직해? 뭐야 이게? 엥? 퍼기라는 네 거고요. 실리콘 찜기가 갖고 싶었거든요. 렌지에 찌는 거? 인스타를 하다가 영업을 당한 거죠. 제가 인스타 보고 진짜 많이 사거든요. 근데 이게 좋아 보여가지고 이거 샀어요. 와, 되게 묵직하다. 퍼기? 여기가 보니까 아기 이유식 만드는 뭐 그런 용품 파는 데 같더라고요. 그림도 보면은 애기 애기 하잖아요. <laughs> 버터색? 이 색깔이 제일 인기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아이보리색이 좋아서 이걸로 골랐어요. 이게 아무래도 애기들 이제 밥하는 거다 보니까 좀 더 안전할 것 같더라고요. 제가 요즘에 집에 플라스틱 식기, 반찬통 이런 거 다 버리고 유리랑 실리콘으로 바꿨는데 이런 실리콘 용기도 등급이 있대요. 식품에 써도 되는 안전한 등급의 실리콘을 써야 되고 이것도 국산 실리콘이에요. 그래서 좀 좋다. 그리고 또 막 그런 게 있어. 이런 통은 막 실리콘인데 뚜껑은 플라스틱이라던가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얘는 다 실리콘이고 이거 위에 뭐 이거까지 실리콘이어서 좋다. 사이즈가 꽤 큰 거 같고요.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서 각자 다른 걸 찌면서 안 섞이게 할 수 있는 그런 용도고 여기다가 올려서 뭐 고구마 같은 거 찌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 보여요. 이거 이제 사은품인가 봐요. 어린이용 칫솔인데? 네, 여러분 일 년 만에 택배 개봉기 찍어봤는데요. 아, 근데 <laughs> 띠로리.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